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
어제 뻘짓을 진짜 너무 많이 했어.
준비되셨나요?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어쩌다가 해야 돼. 어쩌다가 한 번씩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반사로봇. 반사로봇 이겨요. 아, 크라그에다가 무조건 폭력이 맞겠다. 안 지거든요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변수가 없어요. 얘가 토큰 스타트를 했으면은 또 변수가 있는데 보다는 있는 걸 쓰는 게 더 최적화 되긴 해요. 근데 그게 엄청 치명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낸
그냥 무난하군 이거. 한턴 질게요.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.
분명
23%? 23% 있다 그래도. 아, 이러면 못 이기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, 어쨌든 비겼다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하수인은 언제?
아니, 왜 이렇게 세냐? 아, 1렙이구나. 씨. 아, 이러고 있네. 아, 망할. 에바 참치로 싸운다. 근데 비겼어요. 비겨요. 미래지향적인 패치라고.
괜찮아요.
아니, 야, 얘는 진짜 못살겠다.
누구든 시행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
이대로 계속 가시죠.
미안. 아, 씨발. 1, 2단 에바 치를 났어. 오오오오오오오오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뭐야, <laughs> 아이, 뭐야? 1, 2단 떡상했다고. 진짜 절대 아닌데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그럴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잖아. 한턴 지자? 그 화강이 박은 게 너무 레전드였어.
잘 풀리면 좋겠지. 그러니까 4레벨에서 맞아 뒤져 보통 꼴등은. 그래서 그 4레벨에서 얼마나 안 죽냐에 따라서 보통 갈리잖아 그 평이. 그러니까 요그사론이 괜히 1tier가 아닌 거잖아. 왜 이렇게 세냐 얘네. 레벨업 안 하고 이러고 있는 거야? 아닌데? 아니, 청동용 2개 뽑고 어쨌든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아, 안 터졌어. 아, 앵무가 진짜 애매해. 잘 싸우는데? 개잘 싸우는데? 개잘 싸우는데 안 된다. 초중반 쭈꾸미도 있어서 빌드업이 어려운 편은 아니지 않나요? 어렵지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나 대가리 깨지고 히드라 찾아야 되는데. 야수 아무거나 하나 쓰긴 해야 돼. 우와. 왜 대가리 약간 깨지면서 찾았는데 어쩌지 잘 됐네. 자꾸 꼬라박고 뒤져요. 아, 이거 성공 못 받은 거 큰데. 아, 좀 아쉽다. 중간 긁었어야 되는데. 히드라 한 번 더 긁으면은 무조건 이기는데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못 싸웠다. 맥스나 못 죽이네. 아, 못 싸웠어. 아, 딱 왼쪽 딱 쳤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.
괜찮아요.
텐텐 껍질은 못 사야겠네요.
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얘가 너무 쓰레기라. 야수 대충 채워넣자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아무거나 채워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야수를. 절대 안 나와.
이게만 하다. 이게만 하다고 뜨는데 걔 거지같이 싸우긴 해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러면 돼. 살았고. 골드린 리븐데어 좀 봐야겠는데? 이긴 것 같다. 이거 잘 싸워가지고. 좋네요. 아, 근데 50%야. 결대로 갔어요. 아, 나 클론 못 만났는지. 섭섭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야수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밖에 안 나와. <clears throat> 뭐 죽을 확률은 없네. 고래 쓰네요. 야비하게. 확률이 너무 창렬이야. 아이고. 이 데미지 아파라. 나 클론 못 만났으니까 한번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나만 못 만나. 상대방 야수. 골드린 황금 나오면 좋겠네요. 안 바릴게요. 우와. 어쩌지 나왔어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엄마곰 맥스나 저시기. 엄마곰 쥐떼 하고 싶은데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거까진 맞는데 이겨형 파냐 얘 파냐. 이거까지 맞아요. 잠글 거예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게 낫겠다. 거의 무조건 이겼다고 나오네. 방금. 아니 미친. 아니 뭐 저렇게 나와. 아, 세호님 호스팅 감사드립니다. 와, 무려 600분이나 호스팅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난민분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앵무는 써야 될 것 같고. 또 만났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차피 안 죽을 것 같은데 얘한테. 할머니는 야수 아니죠. 해적이 7이었으니까 없겠지. 아니야. 그냥 히드라. 리븐데어도 못 참지. 이거까진 맞는데. 쥐떼 팔자고? 쥐떼 팔면은 행복할까요? 킹만 하다고 나오네요. 와, 완전 저렇게 했네. 야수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. 극혐이다. 히드라 좀만 잘 긁으면 이길 것 같은데. 이런 식으로. 좋습니다. 이민초밖에 없어서 안 되네. 나한테 안 되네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하고. 앵무. 끝났는데? 덱은 끝났어. 아, 근데 이게 골드린이 먼저 터지는 게 좀 무서운데. 그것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아니, 안 뺏긴다, 안 뺏긴다. 엄마 버리고 한 다음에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맥스나 해야겠죠. 오지긴 한다. 아, 이거 이겼다, 이겼다. 100%로 이기네요. 미친. <laughs> 아, 나 너무, 너무 이거 환상적인 덱 아닌 거야. 이게 말이 안 되는데. 말이 안 돼요, 그냥. 미친 덱이다, 미친 덱. 와, 미쳤어. 황드린 3장 쓰는 야수덱이야. 맞아. 황분대열, 심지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얘를 보호를 해줘야 돼서. 아, 이런 걸로 하기 싫은데. 야수 하나만 더 나오면 그 갈아 끼기 하는데. 돈이 없어! 1원이 모자라. 버리고 담턴 해야 돼.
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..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. 아, 선공이면 이게 후공이면 지나보다. 저런 식으로 하네요. 하나 죽였다. 이겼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온순매도 야수긴 하죠. 에이씨. 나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
개판을 보여주마.
맥스나 도발 걸고 이쪽에다가 놓고. 아, 그래도 이게 더 셀 것 같은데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맥스나에 도발 거니까 확실히 확률 늘어났죠. 애초에 후공 받으면은. 아, 나 위험했다. 헌신적인 영웅 중매라서. <laughs> 헌신적인 영웅 중매구나. 아, 그러네. 그래가지고 좀 위험했네 이거. 골드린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. 지립니다. 진짜 뭡니까 이게. 와, 근데 지린다. 얘 내는 게 맞았네요. 나 이런 스탯은 처음 봐. <laughs> 아니 나 이런 스탯을 처음 봐요. 히드라가 80 막 이렇게 되는 건 진짜 처음 봐요. <laughs> 아, 미쳤다.